우리 오늘 은혜 나눌 말씀 하박국서 3장 16절에서 19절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하박국서 3장 16절에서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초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하박국서를 보면요, 사악한 자는 결코 형벌을 면치 못한다. 그런 내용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지 안 믿는 사람이든지 간에 그 죄를 지면 그 죄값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징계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박국 당시에도 뭐랄까요? 세상은 우상에 빠져 있었고, 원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인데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우상을 섬겼고, 또 정의는 구부러졌고 사악함이 가득하고 투쟁과 폭력이 난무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나라의 현 상황과 너무나 똑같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법치가 무너지고 부정부패와 우상에 빠져 있고 정의는 구부러지고 사악함이 가득하고 배신과 거짓이 판을 치고 악한 자들이 의로운 자들을 심판하고 핍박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악한 자들이요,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해요? 그 체제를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자유를 빼앗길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박국은 그런 이스라엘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어찌 이런 상황에 침묵하고 계십니까? 왜 저들을 내버려 두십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탄식했지만 아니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이스라엘에게 매를 대실 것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매를 대셔서, 우리 하나님이 매를 대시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여러분? 바로 잡기 위해서, 바로 세워주기 위해서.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훈육할 때도 어때요? 오냐오냐 하다가도 어때요? 너무 말 안 듣고 자꾸 삐뚤어지게 나가고 그러면 어떡합니까? 매를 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매를. 여러분, 필요할 때는 매를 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들에게 매를 대셔서 그들을 바로 잡으시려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근데요, 그 매는 어때요? 그 매는 참으로 감당하기가 어려운 매였습니다. 그들은 이제 바벨론이라는 강대국 손에 넘어갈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침략으로 모든 것이 다 파괴되고 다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바벨론이라는 당시의 강대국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을 작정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도요, 불법과 타락으로 말미암아 혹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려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왜요? 우리를 바로 잡으시려고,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잡으시려고, 우리 한국교회를 바로 잡으시려고. 만약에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다면 우리는 분명 이스라엘처럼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망했던 것처럼 우리도 공산주의자들 손에 억압을 당하고 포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설마, 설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까? 바벨론을 들어서 자기들 나라를 침략하게 하시고 자기들을 다 그 포로로 잡혀가게 하실까? 설마, 설마 했어요. 아니야, 우리 하나님 그러시지 않을 거야. 우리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그렇게 하실 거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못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해도요, 설마, 설마. 그리고요, 오히려 그들을 추종하고 그들을 따르는 이게 어리석은 국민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계속 그게 사실이라면 하나님의 진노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죄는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은 반드시 오고야 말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 불변하십니다. 모든 것이 그분의 통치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위해 계획하셨던 것들은 반드시 실현될 것입니다. 사실은요, 우리 하나님의 목적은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매를 대시던, 우리를 잘되게 하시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의 소원은, 그분의 목적은 딱 하나예요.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것입니다. 우리를요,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그것을 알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죽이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고난이나 좌절감이 무엇인지, 무슨 일로 여러분이 괴로워하며 불안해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다 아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십니다. 여러분이 이해할 수 없고 극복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을 때 그때그때마다 우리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산다면 순간순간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하박국은요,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불경건한 정말 흉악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을 성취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계획대로요, 이스라엘은요, 바벨론에게 침략을 당하고 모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런 참 엄청난 고난을 겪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요, 좌파 공산주의들에게 약탈을 당하고 모든 자유를 잃어버리는 신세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는 패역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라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하박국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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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진노 중에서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현재와 미래가 암담해 보일지라도 그것은 단지 일시적인 것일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를 하셨어요. 징계를 하셨는데요. 결국은 결과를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들을 올바로 바로잡기 위해서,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런 고난을 겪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합니다. 그 약속들은요, 어김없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영원한 분이시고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요, 결국 그 역사는 지난 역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알잖아요. 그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포로로부터 다 해방되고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시 재건하죠. 우리도요, 이 잘못되어가는 이 현실에서 그분께서, 우리 주님께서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인내와 기다림, 그의 자비와 말씀의 성취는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33절에서 36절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겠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이 말씀은요, 도래할 하나님의 심판을 들었을 때 내가 이스라엘을 심판할 것이다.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할 것이다. 그 소리를 들었을 때 하박국이요 외쳤던 외침입니다. 뭐라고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불쌍히 여겨달라, 그 얘기예요. 하나님, 하박국은 두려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그의 무력감은요, 뼛속까지 미쳤습니다. 그는 떨렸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그 악한 자들이 치러 올라오는 환난의 날을 조용히 기다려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대책이 없었어요. 그 무서운 자들이 다가오는 것을 바라만 보고 있어야 됐단 말이죠. 그러나 그는 환난의 때가 지난 후 그 과정을 겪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환난의 때가 지난 후 주님의 구원의 날이 그의 백성에게 분명 임할 것이라 그는 믿었습니다. 그들을 징계했던 바벨론과 모든 사악한 나라들은 여러분, 결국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것처럼 하나님에 의해서 그들은 내던지기고요, 짓밟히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 망합니다. 그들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요, 죄 심판에 대해서는 엄위하시지만 그가 선택한 자들, 그가 선택한 자들을 구원하시는 데 있어서는 인자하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박국은 하나님의 엄위하신 진노 이면에 있는 그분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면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다가오시는 주님을 기다렸습니다.
하박국은요, 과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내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해를 멈추게까지 하면서 여호수아로 하여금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신 것을 기억했습니다. 구원하시기에 전능하신 분, 깨어 이스라엘의 적들을 심판하셨던 분은 자신들을 다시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그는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만물이 그 발에 복종할 때까지 그분은 다시 심판하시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포기하거나 단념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이 어려울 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더욱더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그러한 믿음을 갖기를 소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믿음의 높은 곳이라고, 높은 곳으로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렇게 높은 경지에 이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분은 우리가 기다리면서 불평하지 않고 기뻐하는 믿음을 소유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때가 그분의 손안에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심이 일어날 때마다, 불법이 만연할 때마다 항상 열려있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즉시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주권자이시며 전능하신 아버지의 품에 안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의 팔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모든 것 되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것을 전적으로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중에 일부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인이요, 넘어지게 되는 어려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우리에게 우리가 넘어지게 되는 그런 어려운 일을 닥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께로 달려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달려가기보다는 다른 것에게, 내가 믿을 수 있는 것에, 내 경험에 의해서, 내 지식에 의해서 내가 믿을 수 있는 곳으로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게 달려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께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해결책이 되지 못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들지 않는 자는 그의 삶이 메마르고 황폐해질 것입니다. 비록 어려움과 시련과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현실적인 복이 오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시련과 시험들을 능히 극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뿌리들을 깊이 내리기만 하면 가뭄 중에도 잎이 청청할 것이며 과실을 맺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곤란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여러분 자신의 힘으로 자만하거나 그 삶을 다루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직 뭐로 해요? 여러분 어떻게 살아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을 가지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여러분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곤경에서든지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또한 그 곤경을 우리가 잘 무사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힘이 되셔서 여러분이요 사슴의 발로 믿음의 높은 곳에서 다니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곤욕스러운 환경 가운데서 사실 기뻐한다는 거 그 쉬운 일이 아니죠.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높은 높은 곳으로 여러분들 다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환경을 지배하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사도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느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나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충족시키시기에 참으로 충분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그리고요, 그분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그리고요, 그 역사는 어떤 권세를 얻으려고 하는 야망 있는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역사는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중심으로 그분이 주관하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은요, 어떤 역사를 통해서든지 그 중심에는 누가 있게 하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 계시라고요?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환경을 바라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의 처한 환경 속에서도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박국 시대는요, 지금과 똑같이 어둠의 장막이 드리워져 있는 때였습니다. 그러나 어두움이 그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어두움의 장막을 열어젖히고 영혼의 어두운 밤을 쫓아버리기 위해서 영광 가운데 오시는 그 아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높은 곳에 이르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